아시아권 3대 요트대회로 손꼽히는 이순신 장군배 국제요트대회가 6일부터 10일까지 통영시 도남항과 한산만 일원에서 펼쳐진 가운데 20개국 800여 명의 선수들과 함께하는 국제교류의 밤 행사가 개최됐습니다. 8일 저녁 통영시 마리나 리조트 스포츠센터에서는 제7회 이순신 장군배 국제요트대회에 앞서 국제교류의 밤 행사가 개최됐습니다. 이날 행사는 먼저 이순신 장군배 국제요트대회 대회기가 입장하고 대회 집행위원장인 김동진 시장에게 전달한 뒤 작년도 우승팀의 이순신컵 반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김동진 시장은 환영사를 통해 요트는 21세기를 대표하는 레포츠로 미래 스포츠인 요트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 우리 시에서도 많은 관심과 예산으로 지원하고 있다고 말하며 앞으로도 이 대회는 지속될 것이며 국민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대회로 가꿔갈 것을 약속했습니다. 대회 조직위원장인 정우건 경남요트협회장은 환영사에서 이번 대회가 해양 관광 활성화와 지역 홍보를 비롯해 국민 체육 진흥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준 대회 조직위원회 실무자를 비롯한 관계자에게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. 한편 이날 행사에서는 20개국 120여 개의 참가팀 참가 선수와 운영 요원 모두가 본 대회를 통해 소중한 만남과 추억을 만들기 바라며 대회 참가 기념 페넌트를 전달하고 이어서 7년간 국제요트 대회가 개최될 수 있도록 지원과 성원을 아끼지 않은 김만옥 의장을 비롯한 관계자에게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. 국제교류의 밤 행사에 참석한 다양한 국적의 참가자들은 준비된 만찬을 다 같이 즐기며 이순신 장군배 국제요트대회 개최를 자축했습니다.